안녕하세요. 분석독해기초 제오 강입니다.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Who made this cake? 누가 이 케이크를 만들었니? 자, 여기서는 누가죠. 이게 주어입니다. 누가 만들었다 서술어죠. 이 케이크를. 그래서 에스브이오. 여기서는 who라는 의문사가 주어로 사용됐습니다. Who do you love? 너는 누구를 좋아하니? You, 너는이죠. 어, 사랑하, 사랑하다 서술어죠. 누구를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who는 누가라고 해석이 됐고요. 주어, 여기는 누구를 해석이 됐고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의문사가 여기서는 주어 역할하고 여기서는 목적 역할을 했습니다. What makes you happy? 무엇이 너를 행복하게 만드니? 무엇이 주어입니다. 만들다 서술어죠. 너를 목적어고요. 행복하다는 것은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죠. 목적의 보어입니다. 오형식 구조죠. 무엇이 너를 행복하게 만드니? What will you choose? 너는 무엇을 선택할 것이니? 너는 주어죠. 여기 있는 you는 너를 목적어고요. 여기서는 너는 무엇을 선택할 것이니? 그래서 여기서는 무엇이 주어고요. 무엇을 목적어고 여기서는 너를 목적어고 너는 주어입니다. 자, which do you like better? 너는 어느 것을 더 많이 좋아하니? 어느 것을, which가 목적어로 사용됐습니다. When do you usually get up in the morning? 너는 주로 언제, 너는 주로 아침에 언제 일어나니? 그래서 여기서는 언제라는 것이 어, 의문사고요. 이거는 수식어입니다. M입니다. Where did you put your mobile phone? 너는 어디에 너의 휴대전화를 두었니? 어디에 장소입니다. 수식어죠. M이고요. Why do you like the song? 너는 왜 그 노래를 좋아하니? 너는 주어죠. 좋아하다 서술어 그 노래를 목적어입니다. 왜? 요것이 수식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의문사 where, why가 m이라는 수식어로 사용된 경우를 보았습니다. How can I solve a problem? 내가 어떻게 그 문제를 풀 수 있나요? 내가 주어져 풀다 서술어고 그 문제를 목적어입니다. 어떻게 방법이겠죠? How 이것은 수식어입니다. M이고요. How many skirts do you have? 너는 얼마나 많은 치마를 가지고 있니? 여기서는 how many skirts 세 개가 하나의 목적어라죠. 이때 how는 얼마나죠. 그래서 how는 뒤에 있는 many라는 형용사 꾸며주고요. 이 many는 뒤에 있는 skirt 꾸며주죠. 그래서 how many skirts 얼마나 많은 치마, 이 세 개가 하나의 덩을 이루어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너는 얼마나 많은 치마를 가지고 있니?
What color do you like most? 너는 어느 색깔을 가장 많이 좋아하니? 자, 어, 앞에서는 what이 무엇이라는 걸로 해석했지만 여기서는 what color라고 뒤에 있는 컬러 꾸며주죠. 그래서 what은 어느 색깔, 어떤 색깔. 그래서 what color 합쳐서 하나의 서술어, 아, 목적어입니다. 너는 어떤 색깔을, 어느 색깔을 가장 많이 좋아하니? Whose book is this? 이것은 누구의 책이네. Whose는 누구의란 얘기고요. 뒤에 있는 book이라는 명사 수식어죠. 그래서 whose book이 하나의 덩어리로서 주격보어입니다. 이것과 누구의 책이 동일한 대상이죠. 그래서 이것은 누구의 책인가? 자, 감사합니다.